손가락이 부러지도록 눌러라. 야야야야야야야!
가자, 가자, 한 번 더, 가자, 한 번 더, 헛, 한 번 더, 가자, 샷, 헛, 훗, 헛, 점프, 헛, 높게, 헛, 훗, 헛, 높게, 헛, 높게, 가자, 샷, 헛, 한 번 더, 헛, 한 번 더, 가자, 샷, 가자, 한 번 더, 가자, 샷, 헛, 헛, 높게, 가자, 점프, 가자, 샷, 헛, 높게, 헛, 훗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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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높게, 가자, 훗, 헛, 한 번 더, 몸이 가벼워. 가, 점프, 가, 점프, 헛, 한 번 더, 가, 높게, 가자, 점프, 헛, 헛, 샷, 헛, 헛, 점프, 헛, 훗, 도, 여기야. 헛, 높게. 가자, 점프, 가자, 샷, 헛, 높게, 가자, 훗, 헛, 훗, 헛, 높게, 헛, 샷, 헛, 헛, 샷, 헛, 훗, 가자, 점프, 헛, 점프, 헛, 헛, 훗.
<laughs> 모리.